코로나19로 일부 방과후 수업이 중단되면서 방과후 강사들이 교육당국의 수업 재개 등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방과후 수업 특성상 이를 강제할 수 없다는 게 교육당국의 입장인데, 돌봄교육 해소와 방과후 강사들의 생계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남미경 기자입니다.
7년간 방과후 강사로 일하고 있는 김정희 씨. 코로나19로 7달 넘게 수업이 중단돼 수입 대부분이 끊겼습니다. 그동안 정부와 지자체 지원으로 손에 쥔 건 고작 200만 원, 생계를 잇기엔 역부족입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받지 못한 방과후 강사들이 많다고 말합니다.
되게 안타깝죠. 똑같이 수업 없어서 생계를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신 건데 그런 조건에 따라서 못 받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러면 선생님의 경우에는 방역 도우미 일도 해봤지만 한시직이다 보니 고용 불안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이게 수업이 다시 시작될지 모르니까 계속 마냥 기다려야 되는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일을 그만둬야 되지 않을까?
울산을 포함해 전국의 방과후 강사 1,200여 명 가운데 80%가량은 김 씨처럼 생계 위협에 시달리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러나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현재 울산의 초중고등학교 245곳 가운데 80%인 196곳이 수업을 중단했는데 언제 다시 수업을 시작할 수 있을지 가늠조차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교육당국의 생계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요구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방과 학교를 재개해 교육 공백을 해소하고 2020년 무용지물이 된 계약서를 2021년으로 연장해.
이에 대해 교육청은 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학교 재량에 따라 방과 후 수업 여부가 결정되는 만큼 수업을 강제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 조사는.
교육부가 등교 수업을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가운데 돌봄 교육 공백을 해소하면서 방과 후 강사들의 생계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KBS 뉴스 남미경입니다.